저는 중학교 때부터 다져온 실력이기 때문에요.
저희 첸백시의 메인 당구. 저희만의 선생님.
아, 나이스.
오, 야, 이거 밀렸다.
자, 박수 한번 주세요.
야, 기가 막히게 했습니다.
이야.
여러분들을 확 끌어당길 수 있거든요.
오늘 선생님 같아요.
네네, 오늘 예수구 배워보실 분들은요, 다 이쪽으로 오시고요. 수구는 치는 공입니다, 여러분들. 기본구예요. 이게 약간 스트로크의 문제거든요.
<laughs> 어, 굉장합니다. 굉장해요. 하나. 내가 바로 현백.
어, 왔다!
오! 야! 그렇지! 당구를 너무 못 치셔서 네? 측정 안 돼요. 안 웃깁니다. 안 웃겨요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아, 간단합니다.
어, 너무 익숙하다. 너무 좋네.
그래서 그거 우리가
자, 가렸죠? 에헤. 자, 뒤로. <laughs>